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상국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체육교육과 진미채팀 팀장 이호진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이렇게 왜 찾아뵙게 됐느냐? 이제 저희가 이 체육 수업의 팀 활동에서 민주시민 교육이 가능한가에 대한 물음표에서 시작해서 저희가 느낌표를 찾고자 계속해서 저희 팀끼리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. 그 결과 바로 접시콘 빙고 게임인데요. 이 접시콘 빙고 게임 목적이 무엇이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시콘 빙고 게임의 목적이 무엇이죠?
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 가지기.
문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비판적 사고력 가지기.
자, 이렇게 민주시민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목적이 두고 이 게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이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실까요? 먼저 출발점에 각 팀이 서 있다가 접시를 하나 들고 출발을 하게 됩니다. 출발! 자, 반환점을 돌고 목표 지점까지 가서 생각을 한 뒤 접시를 두고 다시 반환점을 돌아 출발점을 향해 갑니다. 출발점에서 팀과 바통 터치를 이루고 난 후 다시 출발하게 됩니다. 반환점 돌고 목표 지점 가서 비판적 사고력을 발휘한 후에 접시콘을 놓게 됩니다. 한 줄로 이렇게 완성하게 되면 게임은 끝이 나게 됩니다. 가장 먼저 한 줄을 만든 팀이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. 이렇게 총 경기 한 경기, 두 경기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. 자, 그러면 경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!
배려! 오, 존중!
시작!
예! 예. 배려! 자, 이렇게 게임을 재미나게 진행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 경기를 봤을 때는 되게 엉망진창이었죠. 근데 이제 선생님이 조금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뭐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가지고 한번 임해봐라 라고 언급을 해놓은 다음에 진행해보니까 두 번째 경기 어땠습니까? 정말 배려와 존중이 넘치는 경기였죠. 자, 이렇게 재미나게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그렇다면 학생들도 잘 재밌게 느꼈는지 소감 한번 안 들을 수가 없겠죠. 존중팀,
이러한 콘노키 게임을 통해 어, 팀원을 배려하는 사회적 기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
배려팀.
네, 저희 첫 번째 경기에서는 배려랑 존중을 저희가 사용하지 않고 어, 해서 게임을 끝마칠 수 없었는데 <clears throat> 두 번째 경기 때 상대방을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해서 게임을 아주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민주시민으로 한 발짝 앞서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접시콘 딩고 게임, 체육활동의 팀 활동을 통해서 민주시민 교육이 가능한가에 대한 물음을 시작해서 느낌표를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너무나도 도움이 되었던 계기였던 것 같고요. 지금까지 경상국립대학교의 체육교육과 진미채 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